안녕하세요. 엄마표를 응원하는 에듀큐레이터 쑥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초등학교 3학년 아이들이 수학을 왜 어려워하는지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1, 2학년이 하나의 군이고 3, 4학년이 하나의 군이고 5, 6학년이 하나의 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홀수학년에는 그 학년군에서 배우는 기본적인 개념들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 학년에는 그걸 활용하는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곱셈 구구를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웠잖아요. 그럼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운 걸로 곱셈 구구는 거기서 끝이 나고 실제로 곱하기 곱셈 자체를 많이 해보는 거는 3학년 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 이런 거 전부 다 3학년 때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눗셈이라는 거의 원리를 3학년 때 알려줬어요. 그러면 그때는 3학년에서 배우는 나눗셈은 별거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 가로셈으로 해결이 된다던가 그렇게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나눗셈, 즉 개념을 익히기 위한 나눗셈 정도밖에 나오잖아요. 그럼 본격적인 나눗셈은 언제 하겠어요? 4학년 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만약에 3학년 때 분수의 개념을 알려줬어요. 교과서에서. 그러면 그 3학년 때 분수의 개념을 갖고 연산을 하진 않아요. 그냥 개념만 배우죠. 개념만 배우고 4학년 때부터 연산이라는 걸 비로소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교과서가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 5학년 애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5학년 때 약수배수 알려주고 약분통분, 즉 분모를 서로 다른 분모를 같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5학년 때 처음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분수의 덧셈 뺄셈은 4학년 때도 나오지만 5학년 때 또 나오거든요. 근데 전혀 성격이 달라요. 4학년 때 배우는 분수의 덧셈 뺄셈은 분모가 같은 것들이기 때문에 기존의 자연수하고 크게 다르다는 느낌 못 받아요, 아이들이. 그런데 5학년 때 되면 분모가 다른 걸 먼저 같게 만드는 작업을 해야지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곱하기 나누기를 배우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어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홀수학년 되게 중요해요. 홀수학년 중요하고 특히 3학년에서는 나눗셈과 분수를 다 그 해에 배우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은 이제 분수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분수가 왜 어려울까? 분수는 말 그대로 수예요, 수.
2와 5분의 1이라는 분수가 있다는 거는 이 수가 2하고 3 사이에 있는 수다. 이런 걸 의미한단 말이죠. 그럼 얘가 양적으로는 어떤 걸 갖냐면 2보다는 살짝 크고 3보다는 작은 그 정도의 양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양을 갖기 때문에 당연히 크기 비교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분수는 또 성질상 나눗셈의 몫이기도 해요. 이것까지는 아이들이 생각을 잘 못하는데 실제로 내가 5 나누기 만약에 3을 했는데 5 나누기 3은 나눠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얘를 대분수 상태로 바꿀 수 있죠. 5 나누기 3은 1이 들어가고 3분의 2가 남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1과 3분의 2가 5 나누기 3의 몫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laughs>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나중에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건 5학년 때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분수는 어떨 때는 비율이기도 하다가 어떨 때는 몫이기도 하다가 어떨 때는 수이기도 한 거예요. 애들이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제가 이제 어저께도 6학년 친구하고 공부를 하는데 걔가 이제 분수의 나눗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수를 나누면 몫이 작아지잖아요. 왜냐면 양이 많은 걸 가지고 친구들하고 나눴다. 그럼 나눠 가졌으니까 당연히 한 사람이 가진 양이 처음에 가진 양보다 작은 게 너무 당연하잖아. 근데 분수는 그게 아니거든요. 분수는 내가 만약에 2분의 1을 5명이 나눠 가졌어. 2분의 1을 5명이 나눠 가지면은 작아져요. 10분의 1이 되니까. 근데 2분의 1을 5분의 1로 나눴다고 해봐요. 2분의 1을 5분의 1로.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걔가 뻥튀가 돼요. 그래서 2분의 1을 5분의 1로 나누면 2분의 5가 돼요. 그래서 2.5가 된단 말이야. 와우. 애들이 자연수를 통해서 배웠던 어떤 걔네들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틀 있잖아요. 아, 더하기라면 커지고 빼기라면 작아지고 곱하기라면 커지고 나누기라면 작아진다. 이런 게 다 깨져요. 분수를 하면서. 애들이 엄청 복잡해요. 복잡한 거 싫어하잖아요, 요즘 애들이. 그래서 분수하고 친하지가 않은 거지. 특히 3학년 때 배우는 분수는 분수의 어떤 가장 기본적인 개념인데 이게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초등학교 6학년 친구들도 3학년 문제를 보고 이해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제가 자, 이걸 한 번만 보세요. 자, 우리가 분수 나눗셈에서도 제가 두 가지로 나눗셈이 있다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포함제가 있고 등분제가 있다 뭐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분수도 그런 게 있어요. 연속량이 있고 이산량이라는 게 있어요. 이 명칭을 아이들은 알 필요가 없지만 우리는 좀 알 필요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려요. 이걸 1학기 때 배우고 얘를 2학기 때 배우는 거예요. 3학년 때.
연속량이라는 거는 그냥 전체를 1로 보는 거예요. 전체를. 전체를 1로 보고 걔를 조각을 내는 거죠. 이게 이제 분수의 가장 기본적인 단어의 뜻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fraction이라는 게 이제 분수거든요. 그게 이제 조각 그런 뜻이에요. 전체의 어떤 부분을 차지하는 거. 그게 그대로 연속량으로서의 분수의 개념이 돼요. 전체를 네 조각을 냈을 때 그 중에 하나. 근데 이 전체라는 건 항상 얼마다? 1이다. 수박이 한 통이어도 1, 초코파이가 하나여도 1, 빅파이가 하나여도 1. 그것의 각각의 크기가 다른 거는 상관이 없다. 그 중에 얼마를 차지하느냐 그거를 보는 것이 바로 분수라는 거죠. 이걸 이제 연속량으로서의 분수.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비율이라는 걸로 이제 나중에 변형이 돼서 표현이 돼요. 근데 분수하고 비율을 굳이 나눠서 그 한 이유를 이제 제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영어로도 달라요. 이쪽에 여기서 말하는 이 조각으로서의 어떤 분수를 우리가 fraction이라고 얘기하면 비율로서의 분수를 레이트라고 얘기하거든요. 그게 조금 쓰임이 다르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산량으로서의 어떤 분수는 어떤 거냐면 전체가 1인 게 아니고 전체의 개수가 그때그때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여기 낱개죠. 낱개. 낱개를 따졌을 때 20개. 이게 전체가 되는 거예요. 낱개 20개를 네 묶음을 만든 거죠. 네 묶음을. 제가 이제 묶었잖아요. 이렇게 묶었잖아요. 이렇게 묶었잖아요. 이렇게 묶었잖아요. 몇 개씩 묶었죠? 5개씩 묶었잖아요. 5개씩 네 묶음을 만들어. 그럼 이 네 묶음을 갖고 분수를 만드는 거예요. 네 묶음 중에 한 묶음. 자, 네 묶음 중에 한 묶음을 우리가 분수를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전체 20개를 네 묶음 중에 한 묶음을 만들었어. 그지? 그 중에 한 묶음을 물어보는 거예요. 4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그 중에 한 묶음. 네 묶음 중에 한 묶음. 얘는 몇 개니? 하고 낱개를 물어보는 거죠. 5죠. 5. 그죠? 그래서 이산량은 각각이 다 떨어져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산. 떨어져 있는 거죠. 흩어져 산자를 쓰는 거죠. 그것들을 헤아리는 거예요. 이렇게 헤아리는 거. 다 헤아리는 거. 그러니까 묶어서 헤아리겠죠. 이거를. 그래서 얘를 20의 4분의 1은 5이다. 그럼 이 전체의 개수가 달라지면 내가 똑같은 4분의 1이라 할지라도 그 결과가 결국 어떻게 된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분수 안에 이미 비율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 거야. 참 어려운 거죠, 이게. 5학년 때까지는 분수라는 단어에 집중해서 한다면 6학년 때 비율이라는 쪽으로 집중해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를 3학년 때 배울 때는 이게 사실 비율의 개념이거든요. 분수이면서 동시에 비율의 개념인데 어려운 거죠, 이게 당연히. 3학년 친구들 이거 잘 이해 못해요. 정말 아마 거의 못할걸요, 아이들.
내가 만약에 얘를 30으로 바꿔요. 30으로 바꾸고 30의 5분의 1은 만약에 이렇게 말했어요. 30의 5분의 1은. 잠시만. 30의 5분의 1이라는 건 다섯 묶음 중에 그 한 묶음에 해당하는 게 얼마니? 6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이산양이에요. 오늘 제 이 영상의 목적이 뭐 분수를 전부 다 이해시키겠다 이런 목적이 아니에요. 이런 목적이 아니고 분수라는 애가 얼마나 복잡한 애인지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제가 설명한 거 다 이해하셨어요? 이거 사실 어른들도 바로 얘기하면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제가 묶음이란 단어를 썼다가 등분이란 단어를 썼다가 저한테는 그 단어가 서로 왔다리 갔다리 해도 상관없는 단어지만 처음 배울 때는 저도 용어를 정리해 쓰려고 엄청나게 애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머리로만 이렇게 설명으로만 해서 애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될까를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안 돼요, 애들이. 기억했어. 기억했는데 그 다음 기억이 전혀 안 나. 정말 이거 많이 쓰셔야 돼요. 이거 제가 이제 나중에 분수 편에서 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거하고 분수 막대. 자석이 되는 칠판에다가 얘를 붙여놓고 수도 없이 묶었다 뗐다 하셔야 돼요. 그럼 내가 얘를 낱개를 가지고 그걸 붙여놓고 할 때는 그건 이산양에 대한 분수가 되는 거고, 내가 전체 한 장을 가지고 걔를 쪼개서 한다? 그러면 연속량에 대한 분수가 되는 거예요. 이런 그 두 가지를 연속량, 이산양이라는 걸 말로 할 필요는 없지만 걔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알아야 된다고. 걔가 둘 다 분수라는 거. 그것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히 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3학년이 절대 결코 쉬운 학년이 아니죠. 3학년은 대충 넘어갈 수 있는 단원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덧셈도 세 자릿수 덧셈이라 어렵죠. 자릿수 정확히 알려주기 시작한 게 3학년 때부터예요. 솔직히 두 자리까지 할 때 뭐 자릿수 할 게 뭐 있어. 그지? 근데 3학년 때까지 서너 자리까지 다 나오잖아요. 세 자리, 네 자리가 다 나오기 때문에 자릿수 개념을 정확히 알기 시작한 것도 3학년이고, 도형에서도 평면 도형이라는 걸 제대로 알려주기 시작한 것도 3학년이에요. 원의 이름을 정확히 알려주고, 직사각형, 정사각형, 그 다음 뭐 삼각형, 얘네들에 대한 걸 제대로 알려주는 거, 그 다음 각이라는 애가 있다는 거, 각, 직각, 직각이 들어간 직각삼각형, 뭐 이런 것들을 다 3학년 때 배우거든요. 3학년 때 만약에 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리버리하고 지나가면 4학년 때는 계속 계산이에요. 그걸 안다는 전제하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이제 3학년 되게 강조 드리는 거고, 특히나 3학년 때 배우는 분수는 수이면서 동시에 비율이면서 동시에 나눗셈의 몫이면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수를 잘 정복하는 것이 사실 초등학교 과정에서 정말 제대로 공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그냥 계산만 해서는 중학교 들어갔을 때 다항식의 연산이라던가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다항식에서도 결국엔 또 분수가 나오거든요. 식의 분수. 미치겠지. 어려워해요, 애들. 계속 계산만 하면 한도 끝도 없다고. 자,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 지금. 연산을 계산으로 하면 절대 안 된다니까. 다 뜯어서 걔네들 안에 원리를 제대로 이해해야 얘를 위에 학년에 써먹을 수 있다고. 오늘 이 3학년 친구들이 배우는 분수, 이거 제가 다음에도 영상을 한번 더 찍을 건데 너무 중요해서 약간 인트로 형식으로 제가 오늘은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그래. 어려운 3학년. <laughs> 5학년인데도 나는 분수를 잘 모르겠어. 그러면 3학년 분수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 네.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